리튬 가격이 상승하는 거는요, 이 다음 분기 있죠. 즉 삼 분기죠. 양극재 가격과 그리고 또 그 다음 분기 사 분기에 배터리 셀 가격까지 연쇄적으로 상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튬 가격이 이천이십삼 년에 올랐다가 구십 퍼센트 폭락했을 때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싹 다 빠진 거고, 이제 칠월부터 이 리튬 가격이 또 막 상한가 가면서 폭등하고 있는데, 그러면 삼 분기, 사 분기 호실적이 또 한 번 예고가 되는 거라고요. 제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팔월 십일일 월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 주말 동안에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호재가 무려 두 개나 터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토요일 영상 그리고 일요일 영상까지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는데, 역시나 여러분들 오늘 이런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거의 칠 퍼센트, 칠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드디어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주었고, 여러분들께 제가 그동안 꾸준하게 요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린 게 결국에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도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주는 날이 올 거다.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을 뚫는 순간 이제 하락 추세를 완전한 상승 추세로 바꾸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에코프로 비엠의 수급을 보시면 외인과 기관이 한 삼십만 주 정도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심지어 지난주에 계속해서 공매도 치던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골드만삭스까지 여러분들 숏커버링 공매도 상한 물량까지 들어와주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도 오늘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제가 어제도 주말 동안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결국에는 에코프로도 백이십일 선을 지금 뚫고 위에서 횡보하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무리 없이 흘러갈 거고, 물론 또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조금의 저항을 받겠지만 결국에는 올라갈 것이다. 아, 여러분들 제가 바로 이십 시간 전에 올려드린 제 어제 주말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에코프로가 제가 딱 말씀드린 딱 요 수준이에요. 지금 백이십일 선 위에서 살짝 횡보 중에 있지만 결국에는 갈 거예요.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백이십일 선을 뚫어주는 요 순간에서 결국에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에코프로도 오늘 외국인들의 숏커버 물량 들어왔고, 그리고 또 최근에 기관들이 계속해서 모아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상승의 이유 자체는요, 바로 이 중국의 CATL 리튬 라인이 가동 중단되면서 자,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점상한가로 폭등이 오늘 나와 주었습니다. 제가 우리 오늘 전략방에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탄산리튬이 선물이 상한가 출발하면서 리튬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께 제가 탄산리튬 가격 말씀드렸죠. 이렇게 일 파 상승이 나오고 단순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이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어요? 요 리튬 가격이 다시 한번 올라오고 이번 상승 삼 파 상승이 시작될 때는 이 전고점까지 뚫어내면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물론 당연히 우리 에코프로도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자체가 탄산리튬을 수산화리튬으로 가공을 하고 또 주말 동안에 수산화리튬 캐나다 베팅의 잭팟에 성공을 하면서 관련주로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도 갈 거지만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계속해서 상승할 거지만은 제가 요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리튬 관련주가 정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리튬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 오늘도 보세요. 이 리튬 관련주에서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또 상한가 같고, 그 다음에 엔캠 같은 경우는 오늘 리튬도 있지만 이에스에스로 간 거다. 그래서 제가 중앙첨단 소재도 여러분들께 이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이 바닥에서부터 지금 요 정도의 수익을 받고 지금 또 이렇게 눌러줬을 때 또 좋은 자리로서 활용해 볼 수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리튬 관련주 놓치신 분들이 있죠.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물론 오늘 이 이에스에스 이야기와 그 다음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향후 전망까지 전부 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일단은 그 전에 제가 리튬 관련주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마지막 기회에 리튬 관련주 딱 세 종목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리튬 관련주 중에서요, 뭐 강원에너지라든지 하이드로 리튬이라든지 뭐 리튬 포어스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잡기에는 너무 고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자 보세요. 제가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요 이백사십일 선 뚫는 순간 요때부터 말씀드렸는데 이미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신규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도 제가 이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이거를 여기서 어떻게 신규 매수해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이보다 우리가 아직 덜 오른 또 이제 막 시작하는 후발주자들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리튬 관련주 탑쓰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중앙첨단 소재, 두 번째로는 유일에너테크, 세 번째로는 광무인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 중앙첨단 소재도 우리 여러분들께 one pick 관련주로서 요 바닥에서부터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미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요거 저한테 one pick 관련주 문자 받으신 칠월 이십일일 날 중앙첨단 소재 제가 매수가 목표가 다 알려드렸는데 요거 수익 내신 분들 있죠. 근데 이제 또 한번 이렇게 눌러줬다가 삼각수렴을 돌파하고 다시 한번 구름대 이렇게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도 중앙첨단 소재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뭐 있냐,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차 전지 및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에도 엮여 있고 에스케이온, 뭐 삼성 에스디아이, CATL 등 글로벌 배터리 기업들의 공정 핵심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데, 특히나 여러분들 리튬 배터리 리사이클링 기업 재영텍의 이 대 주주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중국 리튬 광산 중단에 따른 수급 불안과 가격 상승 국면에서 반사 이익이 기대가 되잖아요. 즉 엔켐이 여러분들 이에스에스랑 리튬 같이 엮여 있어서 오늘 급등이 나왔죠. 유일 에너테크도 똑같아요. 여기다가 플러스 전고체까지 엮여 있어서 이차 전지로서 이 재료가 이차 전지가 주도주가 된다면 유일 에너테크도 다시 한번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근데 이 유일 에너테크 지금 차트를 보시면 그렇게 고점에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지금 이백사십일 선을 이제야 뚫어주는 흐름을 보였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이백사십일 선에서 횡보했잖아요. 뚫어준 다음에 살짝 눌러줄 때 우리가 요 구간에서라도 잡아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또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유일 에너테크고요. 세 번째 종목은 광무입니다. 여러분들 광무 같은 경우에는요. 자, 예전 기사지만 이건 거의 잘 안 알려져 있어요. 엔켐과요, 리튬염 공급 계약을 맺었었던 그런 기업이고, 광무 또한 리튬 관련 기대감에 기대주로서 관련주로서 엮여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 엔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무려 이십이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면 이렇게 같은 섹터로 묶이면서 따라갈 수 있는 게 바로 광무라는 거예요. 광무도 지금 바닥에서 슬슬 반응이 오고 있지만 크게 보면 아직도 바닥 중에 바닥이라는 거. 이런 거 여러분들 이백사십에서 한번 뚫기 시작하면은 이런 식의 폭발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 원픽 관련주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팔월 칠일 날 목요일 날부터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원픽 관련주 이거 문자 받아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중앙첨단 소재 수익 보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리튬 자립화 선봉, 폐배터리 요거에서 말씀드린 게 새빗켐이었어요. 이걸 제가 목요일 날 말씀드렸는데 자, 팔월 칠일 목요일부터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근데 이 새빗켐 같은 경우도 금요일 날 바로 제가 딱 추천드리고 나서 금요일 날 바로 이십 퍼센트대 급등 나오고 또 오늘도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갔다가 뭐 살짝 눌러줬지만 아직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잖아요. 이것도 제가 목표가 드린 대로 그대로 잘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와서야 이거를 제가 여기서 추천드린 거를 여기서 추천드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 세 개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가격 전략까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일칠 육육구일 번으로 원픽 말고 리튬이라고 적어주세요. 리튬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세 종목 그냥 전부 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잡아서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이 세 종목을 다 매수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또 제가 어떤 게 먼저 갈지 몰라요. 당장 이게 먼저 갈 수도 있고 뭐 안 갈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제가 가장 확률이 높은 지금 후발주자로서 급등이 나올 만한 가장 확률이 높은 세 종목을 꼽아드린 거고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다 잡아드릴 테니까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딱 한 개만 픽해갖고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딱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여러분들 뭐 원픽이라든지 리튬이라든지 적어서 문자를 보냈는데 못 받았다라고 하시는 경우는 제가 워낙 하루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서 뭐 놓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 번호가 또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은 리튬이라고 적어주세요. 공일공 팔일이칠 육육구일 번으로요. 리튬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요 리튬 관련주 세 종목 매수가, 목표가, 가격 전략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 꼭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바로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본 내용을 좀 이어가 보자면 지금 이차전지, 특히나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에게는요, 여러분들 지금 리튬 가격이 상승하는 것만 호재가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랬죠. 바로 이에스에스도 있어요. 이차전지의 새 효자라고 하면서 이에스에스의 지금 미래를 건다라고 하는데 K배터리의 새로운 활로 이에스에스 시장이 활짝 열렸고 전기차 chasm 위기를 넘는 구원투수가 등장한 게 바로 이에스에스. 거기다가 미국에서는 지금 중국을 어마무시하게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K배터리 업체에게는 도약의 기회로서 활용이 된다. 전기차 시장은 물론 지금 chasm 구간을 통과 중이지만 이에스에스가 또 새로운 성장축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자체는요, 삼십사 년까지 오조 천이백억 달러 연평균 성장률이요 이십일 점 칠 퍼센트라는, 그러니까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늘어나요. 오 년만 있으면 더블이 되는 거죠. 어마무시한 속도로 성장 중에 있고요. 미국은 지금 중국산 이에스에스 배터리에다가요 최대 무려 관세를 오십팔 점 사 퍼센트 매기면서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조건으로 중국산 소재 비중 축소를 강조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 중국 걸 못 쓰면 누구 걸 써야 돼요? 한국 거, 한국 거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에서는요, 중국산이 밀려나고 한국과 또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배터리로 대체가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내에서도요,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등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와 또 얼마 전에 일조 규모 이에스에스 프로젝트 대규모 입찰을 확대했잖아요. 여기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엔씨에이로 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주를 따냈기 때문에 여기다가 지금 엔씨에이 양극재를 대는 거는 에코프로 비엠이라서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전략방에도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 전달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주말 동안의 이차전지 호재로 인해서 오늘도 장 초반부터 분위기가 좋게 흘러가고 있다. 대부분 이제서야 이백사십일 선 일 년설 부근을 뚫거나 이제야 막 뚫기 시작한 종목들이 대부분이다. 거기다가 칠월부터 리튬 가격 폭등은요, 삼 분기 실적으로 또 바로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이슈라고 말씀드렸죠. 단순히 리튬 가격이 오르는데 왜 양극재나 배터리 기업들이 오를까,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리튬 가격이 상승하는 거는요, 이 다음 분기 있죠. 즉 삼 분기죠. 양극재 가격과 그리고 또 그 다음 분기 사 분기에 배터리 셀 가격까지 연쇄적으로 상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튬 가격이 이천이십삼 년에 올랐다가 구십 퍼센트 폭락했을 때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싹 다 빠진 거고, 이제 칠월부터 이 리튬 가격이 또 막 상한가 가면서 폭등하고 있는데, 그러면 삼 분기, 사 분기 호실적이 또 한 번 예고가 되는 거라고요. 자, 거기다가 일 분기, 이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코스피 이전 상장 재신청하면은 여러분들 연내, 빠르면 연내 이전이 되겠죠. 연기금의 패시브 자금까지 들어와 줄 수 있는 거고, 가장 베스트는 여러분들 빨리 신청을 해갖고요, 십이월 달 여러분들 코스피 이백에 특례 편입까지 돼버리면 패시브 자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옵니다. 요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아직까지는 요거에 대한 소식은 없어요. 요것도 제가 나오는 대로 바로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북미 공장은 백 퍼센트 풀 가동되고 있으면서 이거는 양극재 수요에 직결되는 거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 일조 프로젝트 입찰에 성공했기 때문에 공급량은 늘어날 거고, 그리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린 아직도 나오지 않은 것들이 엘지엔솔과도 또 씨에이티엘과도 유럽 완성차 오이엠과도 국내 완성차 라인과도 수주 공시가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심지어 이런 것들이 한두 개라도 나오게 된다면 심지어 수주가, 요 수주 공시가 꼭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이 공매도 잔고가 육천억이나 아직까지 있는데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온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물론 여기까지는 지금까지 나온 재료로서 바닥에서 올라온 거지만 아직도 안 나온 재료가 수두룩 빽빽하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이 고점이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저 진도진은요, 아직도 바닥이다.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거고, 에코프로 비엠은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비엠은 여러분들 이제야 이백사십일 선 돌파했고 주봉으로 봐야 돼요. 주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하락 추세 라인을 이제 깨버리는 순간에서 이백사십일 선 십오만 원권 돌파도 못 나왔다고요.
여기를 돌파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진행될 거고, 에코프로는 더더더더 밑이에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주봉, 비엠도 마찬가지인데 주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자 이십일선 있죠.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삼일선, 오일선, 십일선이 깨버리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지금 정배열로 가고 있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방향을 틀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시작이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정말 이 년 동안 정말 너무 많이 고생했는데 조금만 더 견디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바닥에 있을 때부터 항상 말씀드린 게 지금은 손절할 구간도 아니고 조금 올랐다고 매도를 생각할 구간도 아니다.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 재료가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어서 적어도 팔 생각을 하려면 여기서 생각해야지. 지금은 눌러줄 때마다 추가 매수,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 제가 문자로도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가격 전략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전략방 입장하는 방법까지 제가 좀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가격 전략을 이 문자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의 가격 전략, 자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신규 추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일 차, 이 차 제가 연말까지 일단 일 차, 이 차 나눠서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칠 육육구일 번으로요. 에코프로의 가격 전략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에코라고 적어주시고, 에코프로비엠의 가격 전략이 궁금하다 그러면 에코 적고 뒤에다가 B까지 같이 적어주세요. 그래야 제가 어떤 게 궁금하시구나, 아니면 둘 다 궁금하신 분들은 둘 다 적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까지는 다 <clears throat> 원래 쓰던 번호를 오늘 새롭게 바꾼 겁니다. 꼭 요 번호로 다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신규 눌림목 매수 타점과 목표가 공유를 드릴 테니까 그 가격 전략 좀 참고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요 가격 전략 공유 드리는 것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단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필수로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요, 무료 전략방 시즌투를 오픈해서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께 장중에 이런 식으로 뉴스라든지 속보라든지 브리핑 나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 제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있는 이 전략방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 무료 추천주까지 같이 드리면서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략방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방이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요 핸드폰 화면에 제 영상을 보실 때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잖아요. 이 더보기란을 딱 클릭하면은 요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무료 전략방 링크라고 해서 텔레그램 링크를 하나 남겨놨어요. 여러분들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진도진의 전략방 시즌투 지금 구독자가 팔백구십사 명 정도 들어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입장 요청을 딱 눌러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한테는 이렇게 누구누구 누가 몇 시에 입장 요청을 주셨습니다라고 실시간으로 나오잖아요. 자, 근데 제가 아무리 무료로 운영을 하는 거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을 거라서 꼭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일칠 육육구일 번으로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닉네임을 적고 옆에다가 입장 이렇게 같이 적어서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이 문자로 보내주신 그 텔레그램 닉네임이랑 요 닉네임이랑 일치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채널에 추가를 눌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닉네임을 이렇게 영어로 했으면 꼭 요 닉네임을 적어서 문자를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옆에다가 입장 이렇게 같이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칠 육육구일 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요청 요 채널에 추가 눌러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당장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제 글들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주식 투자하시면서 계좌 복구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무료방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십 원 한 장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